시편 127편입니다. 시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짓지 않으시면 그 집 짓는 자의 수고가 헛됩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경비병들의 보초가 헛됩니다. 헛되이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일할 뿐입니다. 먹을 음식을 위해 수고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자들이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하십니다. 아들들은 여호와께서부터 온 상속이며 자녀들은 여호와께서 주신 상급입니다. 젊어서 낳은 아들은 무사의 손에 있는 화살과 같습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찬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성문에서 원수들과 다툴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저의 삶 가운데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함께 해주시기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 예배 시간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정자세가 되게 해주셔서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이 몸으로 느끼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주에는 제가 간간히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시편 127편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5절에 보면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찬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수의 그 화살은 그 장수가 <clears throat> 무사의 손에 있는 화살과 같다. 이런 말을 볼 때 저는 왜 장수가, 힘 있는 장수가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찼는데 그것이 든든할까? 그 든든한 게 뭘 말하는가를 보니까 자기의 아들이었어요. 아들. 그러니까 자기 자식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모두가 우리가 아들들인데 하나님이 볼 때 너는 참 내게 봤을 때 너는 참 내가 볼 때 자랑스럽고 든든하다 하고 느끼는 그런 아들이 내가 또 아버지가 되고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든든한 아들이 될려면 라는 것을 말씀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이 볼 때에도 내가 볼 때 쟤는 참 내가 볼 때 든든하다. 참 믿을만하고 참 뭘 맡겨도 흐트러미 없이 자기의 어떤 것들이 잘 일구어 나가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참 마음이 가득 찹니다. 또 아버지로서 또 자식이 뭐 세상적으로 크게 출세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삶 속에서 신앙 안에서 잘 자라고 그 예수 안에서 꿋꿋이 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아버지의 마음은 든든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인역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케어할 수 있는 기간이 제한되어 있고 또 말을 해도 듣지 않는 그 시간과 연령이 있기 때문에 항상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입장이 못 된단 말이에요. 그 아버지도 사는 게 바둥바둥 하니까. 근데 그 아들이 하나님이 볼 때 든든한 아들이 모습을 보인다면 그걸 보고 있는 육신의 아버지는 든든하고 우리 하나님도 든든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이 느끼기에 자식이 없다 해도 내가 하나님의 든든한 아들이 돼야겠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의 자식이면 부모들이 있잖아요. 부모님 앞에서 내가 든든한 자식이 돼야겠다 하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느껴지고 여러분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든든한 아들이 되려면 이라는 말씀을, 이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저로서는 또 새롭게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든든한 아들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집을 짓지 아니하면 그의 노동과 수고가 헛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지키는 자의 애씀이 헛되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든든한 아들이 되려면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은 헛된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헛된 인생이 여기서 노동을 말하죠. 부모가 봤을 때 쟤는 열심히 살았어. 노동을 열심히 했어. 그리고 일을 열심히 했어. 근데 헛돼. 이루어지는 게 없어. 본인도 황당하겠지만, 본인이 제일 충격의 임팩트가 크겠지만, 그걸 보는 부모는 더 황당한 것이요. 그리고 허무한 거야. 열심히 했어. 뭔가를 나름대로 했는데 꽝이야. 나 안에 들어온 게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 이것이요, 우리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걸 빨리 느낄 수 있을 때 지혜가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번 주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나보다 한 4, 5살 밑인데 자기가 부동산을 했대요. 그래서 송도 그 판권을 해가지고 돈을 몇십억을 벌었대. 수십억을. 그런데 죄송하지만 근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먹으려고, 더 <laughs> 많이 하려고 그 모아온 돈을 베팅을 몽땅 하는 바람에 정책이 바뀌어서 연기처럼 날아가 버렸대. 그래서 날아가서 본인이 말로 집 날리고 뭐 날리고 마누라도 날아갔어요. <laughs> 헛된 거야. 그 수고와 그 열정이 했던 것들이 in vain, 헛된 거야. 참, 그래서 그분을 보면 본인이 말해. 세상 사람들이나 망한 이유가 뭘까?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망한 이유가 뭘까? 욕심 때문이야. 그 욕심을 조절하지가 못해. 내가 돈을 향한 그 마음은 일확천금을 원하는 거는 끊임없는 거고, 돈에 대한 욕심은 끊임없는 거예요. 나도 이번에 손흥민 뭐 돈 몇백억 뭐 하는데 저 돈을 과연 뭐 하는데 쓸까? 하니까 다 쓸 데가 있어. 다 쓸 데가 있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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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지. 아, 이 정도 됐습니다 하는 사람은 일생에서 아무도 없어. 그러나 이 말씀의 지혜를 가진 자는 딱 멈출 줄 아는 거야. 아, 이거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그 욕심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신앙의 힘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망한 이유를 보니까 첫 번째 욕심이고 두 번째 뭔지 아세요? 내가 그러다가 뭐 닭 이야기 하다가 아, 자기 우리 목사님이 이거 닭을 좋아한대. 그래서 목사님 대접하니까 너무 맛있게 먹는데 교회 다니세요? 아, 그래요. 저도 교회 다니는데 뭐라 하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laughs> 좀 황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 신앙과 자기의 일이 같이 가지 않구나 바로 깨달았어. 돈만 많이 벌려고 하지 신앙의 교회 가서 목사님을 대접할 정도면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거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의 삶이 보폭이 그 워킹이 같이 리듬을 같이 가지 않아. 나는 일단 돈 많이 벌고 돈 많이 하는 것이 먼저지 하나님은 그리고 교회에서 헌금 많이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생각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지 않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같이 가야 돼. With God. 하나님과 같이. 그걸 주님이 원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 속에 나와 같이 가자는 거야. 같이. 그렇지 않으면 뭐하다? 헛되다. 네 그렇게 노동해봐. 그렇게 애써봤자 떨어진 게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더 돈을 더 봐야 된대. 아, 왜요? 저 빚이 많아요. 아, 저도 빚인데요. 그 빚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저 빚은 엄청 많아요. 빚만 엄청 많대. 내가 그래서 보면서 야, 너 투영이 되고 내가 큐티했던 말씀이 바로 그 사건과 직결이 되면서 하나가 되더라고. 야, 세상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 그리스도인이 망한 이유, 첫 번째 욕심, 두 번째는 신앙과 같이 가지 않는다. 신앙과 따로해, 따로. 신앙이 있는 이유가 뭐야? 말씀이 있는 이유가 뭐야? 내 삶에 같이 가자는 거야, 같이. 그러니까 그걸 아는 사람은 이 말씀이 그대로 들어. 여호와께서 그 집을 짓지 아니하면 지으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그리고 이 도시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지키고 밤 24시간 관찰하고 수비병이 아무리 본들 그것이 헛되다. 하나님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걸 똑똑히 여러분의 뇌리에 내 마음에 딱 잘 박힌 못처럼 박혀져 있어야 한다. 그래도 잊어버릴걸요. 현실 앞에서 그게 신앙인 것입니다. 그 속에서 아, 내가 그때 실수했지. 내가 그때 내가 망했지. 아, 그때 내가 완전히 꽝됐지. 그걸 깨달으면서 하나님과 같이 해야겠구나.
그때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사는 자가 하나님 볼 때 네가 참 든든하다. 네가 인생의 정수를 아는구나. 인생의 핵심을 아는구나. 하나님 볼 때 든든한 거야. 그 현장을 보고 있는 그 아비는 어떻게 하겠어? 똑같은 마음이지. 아비의 마음이라는 게 든든한 거야. 든든해. 야, 니는 어디를 내놔도 잘 살 수 있겠구나. 근데 하나님과 같이 않으면 어디를 내놔도 그 아비의 마음은 불안불안하는 거야. 쟤 또 망하겠구나. 쟤 또 황당한 짓 하겠구나. 그렇게 느끼는 거야. 우리 하나님 마음이 그런 거야. 쟤 또 저렇게 해봤자 끝이 저렇게 될 텐데 하나님이 다 설계를 하셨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야. 왜? 말씀에서 이탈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든든한 아들이 되려면 두 번째는 2절에 보니까 네가 일찍 일어나고 또 늦게 누운다는 것. 그리고 그 눈물의 빵을 먹은 것이 헛되다. 야, 여러분 열심히 살면 된다고 하잖아요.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 열심이 하나님과 같이 하지 않으면 꽝이 된다는 거야. 이 사람한테는 얼마나 자폭일까? 얼마나 본인이 멘붕이 올까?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새벽부터 열심히 일어나서 늦게까지 일을 했는데, 그리고 그것도 남에게 눈치와 수모를 당하면서 그 눈물의 빵을 그 남들이 창피한 그걸 얻어 먹으면서 내가 열심히 했는데 그게 헛되게 돼버려. 헛되게. 본인이 제일 충격이 클 거야. 하나님 말씀하시잖아. 네가 아무리 그래도 그게 헛되다. 나와 같이 하지 않으면은 네 열심, 네 노력, 네가 그 너의 부지런함, 그게 소용이 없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그런데 그러면서 주님이 그 말씀 속에 살짝 한 절을 넣으면서 그러나 내가 사랑하는 자는 내가 잠을 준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잠을 많이 자는 게 그게 그 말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자는 이렇게 번민하고 열심히, 얘는 잠도 못 자. 열심히 일찍 일어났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잠깐 자다가 잠을 못 자는 거야. 왜? 불안불안 돈을 더 벌어야 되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하니까. 근데 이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잠을 쭉 자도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니까 그 잠이 보약이야. 할렐루야.
너무 맛있게 잠을 자는 거야. 일어나다가 개운한 거야. 왜? 하나님과 같이 하기 때문에. 요즘 시대는 불면의 시대요. 잠을 못 잔 사람이 허다하고 약으로서 때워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는 그 잠을 통해서 나의 뇌와 나의 몸이 깨끗이 리프레시가 되는 거야. 새롭게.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시는 거야. 든든한 아들이 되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갑자기 뜬금없이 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유산은 그 자식이며, 그 3절에 보면 그 자녀들은 여호와께서 주신 상급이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과 이거는 뭐냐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상급, 나에게 주신 최고의 이 땅에서 상급이 뭐냐면 네 자식이라는 거예요. 네 자식이 믿음의 그 빠돈을 잘 받아 내려가는 것이 최고 유산이다. 네가 돈이 많고 네가 권력과 명예가 아무리 뛰어나도 그 아들이 아무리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인기 있는 사람이 된다 해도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않는다면 그거 헛된 거야. 그러나 네 자식이 너의 신앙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그 자리에서 예수와 함께 살아간다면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상급을 받은 거야. 아버지의 상급이래, 상급. 너의 보상이요, 너의 축복이다 이거야. 너의 유산, 다른 유산이 아니라 네 자식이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게 유산이야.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렇지 못한 아버지는 히스기야는 신앙이 좋았는데 그 아들은 그렇지 못한 므낫세, 그런 경우도 많고, 다윗의 아들 어느 이 솔로몬의 시인데 다윗은 그래도 그 신앙을 그대로 물려받은 솔로몬이 물려받았기 때문에 얼마나 다윗 입장에서 든든하겠냐고. 그러니까 나라가 든든했잖아. 물론 흔들림이 있었지만 바로 이걸 말하는 거야. 너의 유산과 상급은 네 아들이다. 네 자식이다 이 말이야. 그 자식을 가진 자는 어떤 거냐면 힘센 장수가 그 손 안에 화살을 가진 것과 같다. 할렐루야. 힘이 세. 칼도 있어. 다 있어. 근데 화살까지 있어. 근데 화살이 딸랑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화살통에 가득 찬 거야. 그러니까 세상 어떤 누구도 나를 위협하고 나에게 수모를 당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왜? 내 자식이 신앙 안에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든든한 거야. 든든한. 부모의 마음이 꽉 찬 거야. 이 화살통에 화살처럼 가득 찬 거야. 이 영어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찬 이 사람은 행복하다. 뭐가 행복하겠어? 해피? 행복하다. 그리고 그는, 그 아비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왜? 아들이 예수와 함께 살아가고 있으니까. 헛된 수고를 하지 않고 사니까. 하나님의 헛된 노동을 하지 않고 헛된 고생하지 않으니까 부모가 행복하고, 또 세상 사람 앞에서, 성문 앞에 있는 적들 앞에서, 그 적 앞에 예전에는 꿀렸어. 그들이 힘이 세니까. 근데 창피했고 내가 참, 근데 자식이 든든하게 잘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들 앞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아. Ashamed, not shamed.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든든한 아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참 든든한 아들이 이 시간부터 되겠습니다 하고 여러분 마음속에 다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가 헛된 인생을 살지 않아야겠다. 헛된 시간을 보내지 말아야겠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겠다. 모든 것에서 사사건건 step by step 하나하나 하나님과 해야 된다. 하나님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 제가 이 길이 맞습니까? 제가 이 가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 제가 헛된 고생하지 않게 해주소서. 헛된 고생. 이 고생이 의미 있는 고생이고 가치 있는 고생이 되게 해주소서. 이 기도를 여러분이 계속 꾸준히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내가 든든한 아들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이 잠을 잘 때 행복한 잠을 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이 축복 누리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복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든든한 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없이 나 혼자 헛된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가치 있는 인생 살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고생을 어차피 인생은 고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같이 해서 의미 있는 고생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